창세기 1장 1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히브리 원어에 보면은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태초라는 개념이 영어 성경에는 in the beginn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In the beginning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그 최초의 시간을 태초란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들도 현상의 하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히브리어에는 하샤마임이라고 하는 하늘들이라고 하는 복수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태초라는 단어를 시간의 개념으로 만일에 보아서 하늘들이라는 현상의 세계를 하늘로 본다고 하면 성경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태초는 창세기 1장 내용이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라고 하는 온 세계가 지금 현상의 세계를 만든 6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만은 성경 창세기 1장 내용 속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들었다는 내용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태초라는 이 단어를 현상의 세계를 창조하신 그 태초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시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성경 전체가 다 현상의 세계로 번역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에 놓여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피조물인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근본 의도하신 그 높은 뜻인 그리고 계획인 첫째, 둘째, 셋째 시기가 곧 하늘이 됩니다만은 이 하늘들이라고 하는 근본 의도한 뜻을 남겨주기 위해서는 넷째에서 여째 시기인 인간의 마음 땅에 하나님의 지식의 빛인 첫째, 둘째, 셋째 시기를 남겨주셔서 이 지식의 빛을 배워서 인간이 하늘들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근본 의도한 높은 뜻과 계획에 이르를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근본 의도한 그 계획을 세워놓으신 것이 창세기 1장의 6일 창조라고 하는 겁니다. 현상의 6일이 아닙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끌어 올려지게 되어 있는데 이 형상을 이끌어 올리는 그 과정이 바로 6일이라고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 6일을 현상의 세계로 보는 한 하나님과 인간 관계에 있어서 영혼의 성장하는 그런 과정은 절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근본 의도하신 높은 뜻을 인간들 마음 땅에다 남겨주셨다고 하는 것, 이것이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 없었다고 하면 인간들은 하늘이라고 하는 그 높은 뜻에 이르를 어떤 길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지식의 빛을 인간 마음 땅에 받아서 적용을 해 나가야 인간은 바로 하나님의 높은 뜻대로 계몽에 성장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